자, 이십일 번. 역률을 개선하였을 때 그 효과로 맞지 않는 것은, 자, 역률을 개선하게 되면 자, 전력 손실이 감소하고 또 전압강하 감소하면서 각종 기계 수명이 연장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그 삼 번에 보면 틀린 게 있죠. 설비 용량의 무효분이 감소하는 건데, 자, 증가라고 했으니까 답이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십이 번. 자, 책임 감리원은 자, 감, 최종 감리 보고서를 감리기간 종료 후 며칠 이내에 발주자에게 제출하여야 하는가? 자, 십사 일 이내죠. 그래서 삼 번이 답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삼 번. 자, 인버터의 직류측 회로를 비접지로 하는 경우 비접지 확인 방법이 아닌 것은, 자, 우리가 비접지 확인은 전압으로 검출합니다. 전압의 감지. 자, 그렇기 때문에 테스터로 확인, 검정기로 확인, 간이 측정기로 확인하지만, 자, 우리가 활선 경보기로 자, 사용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 화-, 활선 접근 경보기라는 것은 자, 우리가 직류측의 개념이 아니고 교류측에서 특고압 회로에 자, 작업자가 활선에 근접했을 때 경보를 하여 자, 우리가 작업자의 안전을 지켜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십사 번. 태양전지 모듈의 시공 기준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일 번. 자, 전기줄, 피뢰침, 안테나 등의 미약한 음영은 장애물로 보지 않는다고 되어 있는데 장애물로 본다 했기 때문에 답이 일 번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자, 네 번째 항목에 보게 되면 자, 설치 용량은 사업계획서상의 모듈 설계 용량과 동일하여야 하나 동일하게 설치할 수 없는 경우에 한하여 설계 용량의 백십 퍼센트 이내까지 가능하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 이후 기준의 자, 바뀐 시공 기준의 내용을 보면 어떻게 되어 있냐면 모듈의 설치 용량은 자, 사업계획서상의 모듈의 설계 용량과 동일하여야 한다. 다만 자, 단위 모듈당의 용량에 따라 설계 용량과 동일하게 할 수 없는 경우에 한하여 설계 용량의 백십 퍼센트 이내까지 가능하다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참조해서 학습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십오 번. 자, 태양전지 모듈의 배선을 지중으로 시공하는 경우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일 번. 자, 지중 배선과 지표면 간의 중간에 매설 표시 시트를 포설한다. 맞죠? 자, 그 다음에 이 번.
자, 지중 배관 시, 자, 중량물의 압력을 받을 경우 영 점 육 미터 이상 매설한다 그러네. 원래, 자, 우리가 직접 매설식인 경우에는 일 점 이 미터 이상. 자, 그 다음에 관로식인 경우에는, 자, 중량물의 압력을 받을 우려가 있으면, 자, 일 점 영 미터 이상 매설해야 됩니다. 근데 이게 영 점 육이라 했기 때문에 틀린 건 물어봤죠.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십육 번. 피뢰기의 정격 전압이란, 자, 이건 뭐를 얘기를 하냐면, 자, 속류를 차단되는, 속류 차단되는 때에 최고의 교류 전압을 갖다 우리가, 자, 피뢰기의 정격 전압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또 암기를 해주셔야 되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십칠 번. 자, 감리원은 매 분기마다 공사업자로부터 안전관리 결과 보고서를 제출받아, 자, 이를 검토하고 미비한 사항이 있을 때는, 자, 시정하도록 조치해야 한다. 안전관리 결과 보고서에 포함되지 않은, 아니하는 것은, 자, 이게 보면 안전관리 조직표, 안전관리 교육 실적표, 자, 그 다음에 안전보건관리 체계 등은 포함이 되지만, 자, 직원 건강기록부, 이건 아니죠. 자, 우리가 그 각 개인에 대한 건강, 자, 기록 내용은, 자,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서 보호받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답이 이 번입니다. 자, 그다음 이십팔 번. 자, 감리원은 공사업자의 시공기술자 등의 현장에 적합하지 않다고 인정하는 경우에는, 자, 시정을 요구하고 발주자에게 그 실정을 보고하여 교체 사유가 인정되면, 자, 공사업자는 교체 요구에 응하여야 한다. 교체 사유로 틀린 것은, 자, 일 번 보면, 자, 시공업자가, 자, 시공관리 책임자가 불법 하도급을 하거나 이를 방치하였을 때는 교체 요구를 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시공관리 책임자가 시공 능력이 준수하다고 인정되나 정당한 사유 없이 기성 공정, 예정 공정보다 빠를 때. 자, 이게 뭐냐면 시공 능력이 미달되거나, 자, 그 다음에 예정 공정보다 형격이 미달될 때는 교체 사유가 되는데 이 내용이 틀렸죠. 그러니까 답이, 자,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뭐 내용도 마찬가지. 이러한 것들은 다 교체 사유가 되는 거예요. 자, 이십구 번. 자, 그 다음에 지붕 설치형 태양광 발전 방식의 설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번 태양전지는 지붕 중앙부에 놓는 것이 바람직하다. 맞죠? 그 다음 이 번 태양전지 모듈의 접속은 전선 또는 커넥터 부착 전선 등을 사용한다. 맞는 내용이고요. 자, 세 번째. 자, 건축물은 고정하중, 적재하중, 적설하중, 지진 등에 대한 안전한 구조의, 자, 구조를 가져야 한다. 맞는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건축물을 건축할 때 대수선하는 경우에는 지방자치단체장이 정하는 바에 따라 구조 안전을 확인한다 이래 됐는데, 자, 구조 안전에 대한 부분은 교통, 국토교통부로 정하죠. 그죠? 그래서 국토교통부로 정하는 구조 기준에 따라서 그 구조를 확인해야 합니다. 그래서 틀린 거니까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십 번. 자, 전력계통에서 삼권선 변압기 와이와이 델타를 사용하는 주된 이유는 뭐냐면 델타 결선 내에서 제삼고주파를 제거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삼십일 번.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발전 형태별 태양전지 어레이 설치 시 준비 및 주의사항으로 틀린 것은, 자, 일 번. 가대 및 지대는 현장에서 직접 용접한다. 자, 우리가 가대라든가 지대는 현장에서 절단 용접을 불허합니다. 그래서 틀린 거니까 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십이 번. 태양광 발전 시스템 시공 시 작업의 정리에 따른 자, 필요한 공구가 잘못 연결된 것은, 자, 일 번 보면, 자, 도통시험의, 도통시험 그래놓고 레벨 메타 그랬는데, 이 도통시험을 하기 위해서는, 자, 멀티테스터나 또는 후끈 메타 이런 게 필요하고요. 자, 그러면 이 레벨 메타라는 것은 뭐냐면, 자, 측량을 할 때에, 자, 사람이 들고 서 있는 눈금으로 표시되어 있는 게 그게 레벨 메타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일 번이 틀린 거죠. 잘못 연결된 거니까. 자, 그래서 답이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십삼 번. 감리원의 공사 시행 단계에서 감리 업무가 아닌 것은, 자, 일 번 보니까 인허가 관련 업무, 감리 업무가 무관한 거죠. 자, 이 인허가 관련 업무는, 자, 전기사업 허가 단계의 업무죠. 그래서 틀린 거니까 일 번이 답입니다. 자, 삼십사 번. 자, 태양전지 어레이를 설치하기 위한 기초 요구 조건으로 틀린 것은, 자, 일 번 허용 침하량 이내의 침하해야 되는데 이상이라고 그랬으니까 틀린 거죠, 이게. 자, 그래서 일 번이 답입니다. 자, 삼십오 번. 자, 설계 감리원의 기본 업무, 자, 수행사항이 아닌 것은 설계 감리입니다. 자, 과업 지시에 따라 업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설계의 품질 향상에 노력해야 된다. 맞는 내용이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설계 용역 계약 및 설계 감리 용역의 계약 노-, 내용이 충실히 이행될 수 있도록 하여야 한다. 맞죠? 자, 그 다음에, 자, 설계 및 감리 용역 시, 자, 시-, 아, 감리 용역 시행에 따른 업무 연락, 문제점 파악 및 민원 해결 등을 성실히 수행해야 한다는데, 자, 우리가 민원 해결이라는 것은 공사 시행 시에 발생되는 거지 설계할 때는 민원과 무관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자, 답이 삼 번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삼십육 번. 자, 태양전지 모듈 시공 시의 안전대책에 대한 고려사항으로 적절하지 않는 것은, 자, 절연 처리된 공구를 사용한다. 맞죠? 자, 강우 시에는 반드시 우비를 착용하고 작업에 임한다. 자, 우리가 강우 시에는 전기설비 작업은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감전사고 우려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번이 적절하지 않는 거기 때문에 답은 이 번입니다. 자, 삼십칠 번. 어떤 건물에서 총설비 부하 용량이 자, 팔백오십 킬로와트, 자, 수용률이 육십 퍼센트라면 변압기의 소요 용량은 몇 케이브이로 해야 하는가? 자, 단설비의 종합 역률은 자, 영 점 칠오이다. 자, 우리가 자, 변압기 용량을 계산할 때는 공식을 알으셔야죠. 변압기 자, 용량은 자, 어떻게 되냐면 자, 총 설비 용량 용량에다가 곱하기 자, 수용률, 자, 그 다음에 나누기를 뭘 해주냐면 자, 종합역률이죠. 종합역률. 자, 그래서 단위는 케이브이에이죠. 변압기 용량 케이브이에이, 발전기 용량도 마찬가지 케이브이에이고요. 자, 그래서 총 설비량이 얼마로 되어 있었냐면 자, 오백, 아니, 팔백오십 킬로와트죠. 팔백오십. 저 곱하기 수용률이 자, 육십이죠. 그러니까 수용률은 무조건 율로 되어 있는 것들은 계산할 때는 백으로 나눈 값이에요. 그러니까 자, 영 점 자, 육을 넣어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밑에 단 설비 종합 역률도 자, 영 점 칠오라고 그랬죠. 이게 칠십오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영 점 칠오, 이거는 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영 점 칠오 이렇게 계산해 보면 자, 얼마가 나오냐면 육백팔십 케이브이에이예요. 자, 근데 교재에서 풀이에서는 보면 자, 여기를 지금 육십을 넣어줬고 칠십오를 넣었죠. 자, 그러니까 백, 백 나누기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다르게 써보면 이런 내용이에요. 팔백오십 곱하기 육십, 그 다음에 자, 칠십오 이렇게 돼 있죠. 자, 요거는 자, 육십 나누기 백, 칠십오 나누기 백 하면 똑같죠. 그죠? 여기 백, 백이 있으나 없으나 같죠? 나누기 없어지기 때문에 자, 그래서 자, 육백팔십 케이브이에이 삼 번의 답이 있습니다. 자, 그다음에 삼십팔 번. 간선의 굵기를 산정하는 결정 요소가 아닌 것은, 이 간선 요소 굵기 산정 결정 요소는 시험 문제 이것도 자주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뭐냐면 자, 전선의 허용 전류, 그 다음에 전압 강하, 고조파, 기계적 강도, 그 다음에 연결점의 허용 온도, 열 방산 조건, 장래 예비 사용 또는 증설에 대한 여유율, 그 다음에 부하 수용률을 따라서 고려해야 되는데, 자, 네 번째 보면 자, 불평형 전류가 있죠. 요거는 간선의 굵기 산정하는데 필요한 사항이 아닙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에요. 자, 그다음에 삼십구 번. 배전선로 손실 경감과 관계없는 것은, 자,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는 배전선로의 손실 공식은 어떻게 되냐면 P, 자, L은 I 자승 R이죠. 그죠? I 자승 R이니까, 자, I를 줄이는 게 승압. 자, 같은 용량에서 전압을 올리게 되면 전류가 떨어지죠. 그러니까 손실도 줄어들죠. 그 다음에 역률 개선. 자, 역률을 개선하게 되면 또 전류가 줄어듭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에 보면 다중접지 방식의 채용. 이건 해당이 없는 거죠. 다중접지 방식의 채용하고는, 자, 우리가 실제적으로 손실 경감은 무관한 거고요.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부하의 불평형 방지도, 자, 손실 경감하는데, 자, 목적이 있습니다. 자, 사십 번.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어레이 설치 종류가 아닌 것은, 자, 우리가 어레이 설치 종류는, 자, 고정식, 자, 그 다음에 경사가변식, 경사가변식, 가변식, 자, 그 다음에 단축식, 추적식 중에서 단축식, 뭐 양축식, 자, 이렇게 구분이 되기 때문에 뭐 거기 보니까 이 번에 일자식 이런 건 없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